자, 이번 시간은 43번. 자, 이제부터 네트워크 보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43번 문제를 보시면은 OSI 7 계층을 물리 계층부터 순서대로 서술하세요. 자, 요런 문제는 어찌 보면은 가장 기본이죠. 이거는 천사 좀 외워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우리가 외워야 하는 거는 요거 있죠? 물, 대, 내, 전세, 표, 응. 자, 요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자, 외우셔야 하고요. 자, 우리 그 158페이지에 보면은 여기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즉, 자, 이게 처음에 그러니까 OSI 7 layer가 있었는데 이게 너무 그 개발이 지지부진해지니까 얘를 급하게 만든 거, 뭔가 간략화를 하고 급하게 만든 게 바로 우리가 쓰고 있는 TCP/IP죠. 즉, 자, 긴박한 필요성에 의해서 대충 만든 게 바로 TCP/IP예요. 이제. 자, 그러면은 자, 먼저 이 계층별 비교를 볼 건데요. 자, 요거는 우리 그 35페이지에 있는 35페이지 그 밑에 있죠. 바로 이제 이게 바로 OSI 7 layer와 TCP/IP를 비교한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요 놈을 한번 그 하나씩 자, 볼게요. 자, 이게 바로 OSI 7 layer죠. 자, 요거 외우셔야죠. 물, 대, 내, 전세, 표, 응. 자, 요거는 별수 없이 외우셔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각 계층별 표준 장비가 있어요. 즉, 여기서 보시면은 응용 계층의 표준 장비는 게이트웨이라고 하는 매우 그 고가의 장비고요. 그 다음에 3계층에서 이 네트워크 계층의 표준 장비는 바로 라우터라고 하는 장비예요. 우리가 보통 그릴 때 얘를 이렇게 그리는 것들 있죠. 자, 요게 바로 라우터예요. 그 다음에 2계층 장비의, 자, 2계층의 표준 장비가 요거 스위치예요. 자, 스위치고요. 1계층은 뭐 리피터나 허브. 요 허브가 뭐냐면은 우리가 그 쓰던 그 USB 허브 있죠? 우리가 그 노트북에서 그 USB 그 포트가 부족하면은 USB 그 허브 그 한 10,000원 하나요? 그거 꽂아 가지고 많이 쓰고 있죠. 그게 바로 허브예요. 그게 허브. 자, 그게 USB 허브고요. 걔는 가격이 좀 싸죠. 즉 1계층 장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TCP/IP를 비교해 보면은 이 OSI 7 layer를 좀 간략화한 거예요. 즉, 얘를 좀 급하게 개발해야 되는데 잘 보니까 응용 계층, 표현 계층, 세션 계층 요게 하는 일이 비슷하네. 그래서 이거를 어플리케이션 계층으로 하나로 합쳤어요. 그 다음에 자, 전송 계층은 TCP, 네트워크 계층은 IP, 그 다음에 데이터 링크와 물리 계층을 여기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계층으로 합친 거죠. 근데 보통은 그냥 MAC-PHY라고 이야기하는데 정식 명칭 뭐 하여간 많이 뭐 불러요. 뭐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또는 MAC-PHY. 자, 그렇게 부르고 있고요. 이제 어떤 책에는 뭐 요렇게, 어떤 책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명칭이 있는데요. 요 TCP 계층, 전송 계층에서 만들어지는 데이터의 단위를 세그먼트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IP 계층, 3계층에서 만들어지는 데이터의 단위를 패킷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2계층에서 만들어지는 데이터 단위를 프레임, 그 다음에 물리계층에서 만들어지는 데이터 단위를, 자, 물리계층은 뭐예요? 우리 그 케이블 있죠? 그러니까 뭐예요? 비트의 흐름, 그러니까 비트 흐름 이거죠. 이거 10, 10, 10, 10, 10 그런 그 비트의 흐름이다 해가지고요. 자, 요건 그냥 같이 외우세요. TCP segment, IP 패킷, MAC 프레임. 자, 요렇게 그냥 한꺼번에 외우는 게 좀 더 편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응용 계층에서는 돌아가는 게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눈에 보이는 거, 응용 프로그램들, 인터넷. 자, 이건 뭐예요? 자, Telnet은 뭐예요? 원격 접속할 때 쓰이는 거죠. 그 다음에 FTP는 파일을 보내거나 받는 거고, Dynamic Host Configuration Protocol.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VoIP는 070. 우리 그 인터넷 전화 있죠? 즉, 이런 그 응용 프로그램의, 자, 이 응용 프로그램의 특징에 따라서 이렇게 신뢰성이 필요하다. 신뢰성이 필요하면은 걔는 TCP를 사용하고요. 우리는 요 D, 뭐 VoIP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인터넷 전화기에 뭐 중간에 몇 마디를 놓쳐도 다 알아듣죠? 즉 속도가 중요하다. 그러면은 걔는 UDP를 써야 돼요. 즉 우리가 그 인터넷에서 뭔가 동영상이나 파일을 내려받았어요. 그런데 만약에 한 비트 오류가 있다. 그럼 뭐예요? 파일이 깨진 거죠. 동영상이 깨진 거죠. 즉 이렇게 신뢰성이 중요하면은 TCP를 써야 돼요. 그에 반해서 자, UDP는 우리 그 전화할 때 속도가 더 중요하죠. 중간에 몇 마디 뭐 놓친다 해가지고 그거 이렇게 뭐 못 알아듣는 거 없잖아요. 즉, 자, 그때는 UDP를 써야 되는데, 자, 이 TCP가 동작이 어떻게 하냐면요. 얘가 SYN, SYN 플러스 ACK, ACK 이렇게 3way를 세 번을 한 다음에 세션을 성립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트래픽을 주고받거든요. 즉 TCP는 신뢰성은 있는데 속도가 느려요. 자, 그게 TCP고요. 그럼 자, 이거 UDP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예, 이게 있으면은 자, 네가 받던 말던 나는 데이터를 그냥 보낸다. 이게 UDP예요. 그래서 UDP는 속도는 빠른데 신뢰성은 없고, TCP는 신뢰성은 있는데 속도가 느리죠. 자, 그래서 바로 이게 바로 자, TCP와 UDP는 요거 4계층 계층이에요. 4계층. 자, 그 다음에 자, 얘가 이제 요거는 그 UDP에서 그 보조 프로토콜들이고요. 뭐 우리가 뭐 이런 것까지 뭐 굳이 알 필요는 없고요. 자, TCP나 UDP나 3계층에서는 다 IP를 써야죠. 왜냐하면은 자, 여기 3계층 요 라우터가 요렇게 생긴, 요렇게 표시하는 라우터가 최적의 경로를 찾아서 트래픽을 보낼 때 사용하는 게 바로 IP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3계층은 IP고요. 또 그 3계층에서 사용하는 프로토콜 중에는 ARP나 RARP 또는 ICMP 또는 IGMP가 있어요. 자, 요거 ARP는 요것도 문제 있으니까요. 그때 나오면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네트워크 인터페이스죠. 이게 바로 그 랜카드 있죠. 자, 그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인터넷은 이놈이죠. 바로 TCP/IP. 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그 이론을 알기 위해서는 이 OSI 7 layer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자, 책에는 자, 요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 의미하는 게 ARP, RARP, IGMP, ICMP는 다 IP를 쓰고 있다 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요거 그 인터넷이 바로 TCP/IP니까 이 TCP/IP에서 각 계층별 역할을 한번 볼게요. 자, 처음에 요거죠? 요거. 자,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계층은요, 바로 이놈이죠. 랜카드. 요 랜카드가 바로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계층에서 하는 일이 바로 얘가 하는 일이에요. 랜카드가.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뭐 송수신하는 역할을 한다 하는 거죠. 이게 바로 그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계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인터넷 프로토콜. 이놈이죠? 이거. 예, 요거. 자, 인터넷, 뭐, 여기 있죠? 자, 인터넷 프로토콜은 여기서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자, 요 라우터. 이놈이죠? 그러니까 생긴 게 요렇게 생긴 라우터가, 자, 최적의 경로를 찾아서 보내는 라우팅을 수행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전송계층. 요놈이죠? 요거. 자, 전송계층, transport. 여기에서는 실질적으로 뭐 데이터를 보내는 거고, TCP와 UDP, 그죠? TCP와 UDP가 있다. 그 다음에 응용계층은 응용 프로그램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캡슐화를 할 건데, 자, 이제 그 캡슐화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그 상위 계층에서 요게 지금 요게 내 PC에 있는 거죠. 요게 내 PC에 논리적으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메일을 작성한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누르면은, 자, 이메일은 응용 계층이죠. 응용 계층에서 물리 계층으로 가죠. 즉 랜카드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랜선을 통해서 상대방한테 가는 거죠. 자, 이 얘기는 이거예요. 자, 이제 내가 이메일을 썼어요. 그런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누르면은 데이터가 만들어지죠. 자, 그 만들어진 데이터가 내 PC에, 자, 논리적으로 표현 계층이 있어요. 얘가 표현 계층으로 내려가면서 표현 형태를 바꾸는데요. 요게, 자, 요거 사실 요거 별것도 아닌데, 그 전사는요, 그, 자, 용어 싸움이죠. 용어 싸움이에요. 또 PCI, 뭐 PDU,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그냥 여기서 그 PDU는 여기서 헤더가 붙은 전체 그 데이터를 얘기합니다. 별로 안 중요해요. 자, 이제 응용 계층에서 표현 계층으로 데이터가 내려왔어요. 자, 내려오면은 표현 계층에서 앞에 헤더를 붙여요. 그러면은 그 헤더와 데이터를 합친 거를 PDU라고 얘기합니다. 즉, 요렇게, 그러니까 요 전체를, 자, PDU라고 그냥 이름 불러요. 자, 부르고, 요게 좀 커졌죠. 자, 그 다음에 얘가 세션 계층으로 내려오는 거죠. 그러면은, 자, 세션 계층에서도 다시 헤더가 붙어요. 그거를 세션 헤더라고 이야기하고요. 요 세션 헤더에는 동기 신호가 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걔가 4계층으로 내려오죠. 자, 4계층 전송계층으로 내려오는데, 여기서 4계층에서 어찌 보면은 가장 중요한 일을 합니다. 즉, 위에서 내려온 이 데이터를요, 처리하기 쉽게 잘게 쪼개요. 전송계층에서.
사람도 먹기 전에 잘게 쪼개죠. 마찬가지로 이 인터넷도요, 이 전송계층에서 얘를 잘게 쪼개요. 자, 이렇게 잘게 쪼갠 다음에 각각의 요놈들을 그 segment라고 얘기하는데, 요 각각의 segment에다가 header를 붙여요. 자, 그거를 TCP 헤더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TCP 헤더에 보면은, 자, 여기서 그 순서 번호가 sequence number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 자, 1번 segment, 2번 segment, 3번 segment, 자, 요렇게 붙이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역할이요. 자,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 1번 segment는 얘가 이렇게 가고, 2번 segment는 이렇게 가고, 3번 segment는 이렇게 뭐 뺑글뺑글 돌아서 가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얘가 지금 송신 측이고 얘가 수신 측이면은 수신 측에서 얘를 다시 조립을 해야죠. 자, 조립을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이 순서가 뒤죽박죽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신 측에서 얘를 조립을 할 때 이거 순서대로 조립을 하라고 요렇게 순서 번호를 붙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자, 3계층으로 얘가 그대로 내려오죠. 그대로 내려온 다음에 3계층에서 header를 붙여요. 그거를 IP 헤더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걔가 자, 2계층으로 그대로 내려가죠. 자, 내려간 다음에 2계층에서는 희한하게 header와 trailer를 붙입니다. 그 다음에 걔가 1계층으로 그대로 내려가죠. 그런 다음에 1계층에서도 얘를 자, header를 붙여요. 그거를 이더넷 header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그 이더넷 header에는 preamble과 SFD가 붙는데, preamble은 별거 아니에요. 그냥 요거 10 10 10 10 10, SFD는 1, 1. 즉 요게 이제 기계로 치면, 사람으로 치면은 예령이죠. 내가 데이터를 보낼 거니까 준비해라 하다가 여기 1, 1은 뭐냐면요, 요 11 다음부터 실제적인 데이터가 들어온다 하는 거예요. 네, 그 소리고요. 즉, 자, 요게 지금 TCP segment, TCP segment, 송신 포트와 수신 포트가 segment에 있고요. 그 다음에 sequence number도 있죠. 그 다음에 요거를 IP 패킷이라고 이야기하고요. header에는 송신자 IP, 수신자 IP.
그 다음에 여기 2계층에는 MAC frame이죠. 자, MAC frame에는 수신 MAC address, 송신 MAC address, 그 다음에 FCS, 에러 제어 코드. 자, 요 FCS 같은 말인데 요거의 역할은 이게 동작을 어떻게 하냐면요. 자, 정보를 가지고 송신 측에서 CRC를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얘를 보내요. 자, 보내면은 수신 측에서 이 정보를 가지고 CRC를 또 만들어 봐요. 그래서 내가 만든 CRC랑 내가 받은 CRC가 같으면은 오케이고 틀리면은 오류다. 요렇게 오류를 체크하는 게 바로 CRC예요. 자, 그 다음에 1계층에서는 이렇게 header를 이제 붙이는 거죠, 이제. 자, 요게 이제 그 캡슐화, 이게 바로 캡슐화예요, 이게. 이렇게 캡슐이 캡슐처럼 감싸는 거죠. 그래서, 자, 지금 4계층, 자, 요게 바로 지금 그 TCP segment잖아. 이 전체가. 요 전체가 TCP segment면은, 자, 얘가 3계층으로 그대로 내려오죠. 3계층으로 그대로 내려오면은 앞에 뭐가 붙어요? IP 헤더가 붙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걔가 2계층으로 그대로 내려오면은 2계층에서 header와 trailer가 붙죠. 자, 그래서 얘가 전체, 자, 요게 바로 그 MAC frame 또는 이더넷 프레임이 되는 거예요. 자, 요게 MAC frame 또는 이더넷 프레임이 되는 것이고요. 1계층에서 preamble과 SFD 10 10 10 10 1 1. 자, 요렇게 이제 붙는 게 바로 비트의 흐름이죠. 얘가 비트의 흐름, bit stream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전체 크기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캡슐화가, 자, 지금 4계층이죠. 3계층으로 내려오면은 캡슐로 감쌌죠. 그 다음에 얘가 2계층으로 내려오면은 또 감쌌죠. 그래서 얘를 캡슐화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자, 요거 자, 써야죠. 자, 요거 물대내 전세 표응 응용 TCP IP MAC 파일. 그 다음에 자, 요거 같이 외우세요. TCP segment IP 패킷 MAC frame. 자, 요거 자, 정리하셔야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외워야 될 것은 바로 요거 어차피 다 지금 그 똑같은 얘기니까요. 자, 얘는 자, 다시 한번 그 캡슐화가 이렇게 그 헤더를 씌우면서 그 캡슐화가 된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 그 43번, 그 43번 문제가 바로 이거죠? 아니, 바로 이게, 자, 요거죠. 요거. 자, 요거 서술하라. 그러면은, 자, 물론 얘를 똑같이 외운다는 거는 불가능하죠. 이건 자, 요거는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최대한 풀어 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자, 써야 되니까, 자, 이제 저 같으면은 요거 물대내 전세 표응 이거 쓰고, 자, 얘는 뭐예요? TCP/IP죠? 이거 이제 요거 자 써주고, 자, 이거는요, 이 중에서 그냥 하나씩만 내가 아는 그 형태로 풀어서 쓰시면 돼요. 이거를 뭐 그대로 외워서 쓴다는 거는 불가능하니까, 자, 그냥 자, 요거, 자, 요거랑 요거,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 우리 그 책에 있는 거 있잖아요. 자, 요것만 써도 저는 자, 충분하다고 봐요. 자, 그 다음에 44번은 A와 B의 적절한 용어. 이거는 뭐예요? 자, 신뢰성이 필요하면은 TCP, 속도가 중요한 거는 UDP죠. 즉 TCP는 연결형이고요. UDP는 비연결형이에요. 즉 우리가 우리 그 45번에 볼게요. 자, 45번에 보시면은 TCP와 UDP를 비교하라. 자, 이런 거는 뭐예요? 비교, 표를 그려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자, 이거 다 뭐 외운다는 거 힘드니까 이 중에 한두 개만 외워도 돼요. 그래서 자, TCP와 UDP가 있는데, 자, 이 TCP는 신뢰성이 필요하면은 TCP, 속도가 중요하면은 UDP. 그리고 자, 얘는 미리 연결을 하고서 데이터를 보내는 연결 지향적. UDP는 뭐예요? 그냥 UDP는 이거죠. 네가 받던 말든 데이터 보낸다. 즉 비연결 지향적이에요. 그래서 이 UDP는 자, handshaking 그런 거 없죠. 그리고 자, TCP는 자, 나 못 받았어요 라고 하면은 다시 보내주죠. 그런데 UDP는 그런 거 없어요. 자, 그리고 이 TCP는 아까 여기 순서 보는 거 있었죠? UDP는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자, 이 중에 몇 개만 좀 정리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46번은요. 46번을 보시면은, 자, 다음 설명은 OSI 7 layer 계층 중에서 어느 계층에 대한 설명인가? 즉, 통신 장치에서 데이터의 표현 방식. 자, 표현 방식을 바꾸는 거는 말 그대로 표현 계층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그 표현 계층에서 응용 계층에서 내려온 데이터의 표현 형태를 바꾸는 게 바로 표현 계층이에요. 자, 얘가 자, 표현 계층이고요. 그래서 요거는 자, 표현 계층이고, 그래서 47번. 자, 어느 계층에 대한 설명인가? 종단, end to end예요. 흐름 제어, 그 다음에 메시지 분할. 여기서 지금 자, 메시지를 분할했다는 게 아까 보시면은 메시지 분할, 여기서 딱 해서 딱 한 거, 이게 뭐예요 지금? 메시지를 분할했죠? 어디서? 전송 계층에서 메시지를 분할했죠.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어느 계층? 자, 메시지 분할. 그러면 얘는 전송 계층이에요. 전송 계층. 메시지 분할 하면은, 자, 그 다음에 48번은요. OSI 계층 중에서 데이터가 목적지까지 올바르게 도달할 수 있도록 자, 최선의 경로를 선택한다. 그거는 네트워크 계층이에요. 요놈. 왜냐하면은 요거, 자, 라우터가 3계층이거든요. 이 라우터가 하는 일은 최적의 경로를 찾는 거죠. 그래서 얘는 A는 네트워크 계층이고요. 그 다음에 자, B는 물리계층으로부터 제공되는 물리적 특성을 이용해서, 자, 여기 보시면은 아예 답이 있죠? 링크. 자, 여기서 그 링크라고 하는 거는 자, 이런 거예요. 여기서 이제 얘가 송신자, 얘가 수신자. 그러면은 지금 라우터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다 칠게요. 그러면은 자, 장치와 장치 간을 링크라고 이야기합니다. 얘도 링크죠? 얘도 뭐예요? 얘도 링크죠? 얘도 링크예요. 그러니까 자, 링크는 장치와 장치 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즉 B는 데이터 링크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49번을 보시면요. 자, 빈칸에 용어 쓰는 거 이거 잘 나오죠. 그래서 지금 뭐예요? 그 단위를 쓰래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자, 요거 외우라고 했죠?
TCP segment, IP 패킷, MAC 프레임. 자, 요것을 자 쓰면 되고요. 이거 우리가 이거 할 때 뭐 100점 이게 아니고요. 다 이게 저 부분점 이게 그러니까 그 얼마간의 점수가 있으니까 나 이거는 아는 내가 이거는 아는데 이거 잘 이거 모르겠는데, 아이, 틀렸네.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내가 아는 것만이라도 최대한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 상위 계층에서 만들어지는 데이터는 각각의 헤더가 붙으면서 하위 계층으로 내려가죠. 그러다가 여기 전송 계층에서 얘를 잘게 잘라요. 잘게 자른 다음에 이게 수신 측에서 조립을 쉽게 하라고 순서 번호를 붙이는 거죠. 그 다음에 얘가 또 하위 계층으로 내려가면서 헤더가 붙고 2계층에서는 헤더와 테일러가 붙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요거 자, 외우셔야 됩니다. 1계층, 자, 여기 1계층에서의 단위는 비트의 흐름이에요. 그 다음에 2계층은 MAC 프레임, MAC 프레임, 3계층은 IP 패킷, 4계층은 TCP segment. 자, 요거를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하고요.